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번에 주최 예배로 주님께 영광 올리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주, 항상 주님 곁에서 당당히 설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주최 예배가 그냥 앞에 서서 노래 부르는 것이 아닌 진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배 시간에 졸지 않게 도와주시옵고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clears throat> 말씀을 잘 듣게 도와주시옵고 단지 말씀을 한 귀로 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닌 일상생활에서도 쓰임되게 도와주세요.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저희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도 계시고 저희 때문에 <clears throat> 아픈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의 사랑으로 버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저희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저희 나라를 사랑하여 저희 나라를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에 계신 예수님께 기도드립니다.
자, 이제 일곱 시 이십이 분 뉴스를 걸, 아니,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인기독학교 앵커 김창균.
황규원입니다.
네, 규원 씨, 인공지능 시대가 열렸는데요. 앞으로 우리가 어른이 되었을 때 대한민국은 대체 어떤 모습일지 예상이 되시나요?
네, 창균 씨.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 되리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신다는 것은 변함없는 진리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런 인공지능 시대에도 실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살아나가려면 무엇이 필요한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름다움 아닐까요?
아름다움이요.
네, 아름답다, 나답다, 가장 <laughs> 나다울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인공지능과는 구별되는 가장 인간다움이요.
아, 그렇다면 오늘은 무엇이 우리를 가장 인간답게 하는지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세 기자입니다. 저는 구 학년 전인기독학교 학생들과 같이 있는데요. 한번 안서연 학생에게 인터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간이 가장 인간다울 때는 언제인가요?
음, 사랑할 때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류다나 리포터입니다. 저는 젊음의 거리 홍대에 나와 있는데요. 아름다운 숙녀에게 인터뷰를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승려입니다.
어, <laughs> 사랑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랑, 음, 설렘, 좋아하는 감정 이런 거 아닐까요? 불장난 같은 거요.
안녕하세요. 최수림 리포터입니다. 저는 지금 챗 지피티와 함께 있는데요. 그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사랑은 다른 사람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의미하는 감정입니다. 이는 로맨틱한 관계, 가족, 친구 사이에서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사랑은 이해, 배려, 희생, 그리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포함하여 상대방의 행복을 자신의 행복처럼 여기는 마음입니다. 사랑은 사람들 사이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지나가던, 지나가던 전인인데요. 아무래도 챗 지피티가 기숙사 생활을 하지 않다 보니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무조건 사랑이라는 게 현실적인 건가요?
무조건적인 사랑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무조건적인 사랑은 조건 없이 사랑, 상대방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록 완벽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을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당신은 그걸, 당신은 그걸 노력해 봤나요?
저는 사용자들에게 최상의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해요. 물론 인간처럼 감정을 가지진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사용자들의 질문에 답변하고 도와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그럼 오직 예수님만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실현 가능한 실존 인물인 거죠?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무조건적인 사랑의 모범을 보여준 인물로 여겨져요. 많은 기독교 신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랑의 행동을 따라가며 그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모범으로 삼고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정도는 다를 수 있어요.
챗지피티 저거 대답은 잘하네. 그런데 네가 기숙사 생활을 해봐. 전인, 전인기독 학교에서 살아봐. 사랑하기 힘, 쉽지 않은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오직 예수님 십자가 사랑뿐으로만 가능한 것. 아, 우리가 가장 인간다운 사랑을 할 수 있게 하는 건 예수님이구나.
세상이 내게 보여주었던 그 이야기를 이제 해보려고 해. 아름답다고 생각했었던 그 어떤 것보다 더 귀한 거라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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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세상이 만들어 놓은 사랑이란 말 속에는 주는 사랑보다도 더 받고 싶은 마음, 나를 더 사랑하고 나의 마음을 더 알아주길 영원히 사랑한다 너무 쉽게 말을 하고 내가 더 사랑하면 지는 거라고 상처받지 않으려 내 맘 모두 다 주지 못하는 것은 사랑이라. 세상 그 누구보다 날 사랑한 사람에게 받은 그 마음 모두 돌려주는 것 보다 더 중요한 건 그의 편지를 꼭 전하는 것, 그 안에 적혀있는 사랑이란 말 속에는 널 사랑한 것처럼 우리가 서로 우정 사랑하기를 나의 약속을 꼭 하나, 둘, 셋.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겠습니다. 그 전까지 이성교제하지 않겠습니다.
차렷, 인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님을 위해 헌금을 드립니다. 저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며 <clears throat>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당연히 주님께 드려야 할, 드려야 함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저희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헌금을 드릴 때 욕심내고 아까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마음을 다해 헌금을 드립니다. 이 시간 드리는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